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로망스 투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험난한 이집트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직접 이집트 여행을 하면서 겪었던 일들을 풀어가면서 얘기해 볼 예정이고, 관광지나 호텔 소개보다도 여행 본연의 즐거움을 찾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이집트 여행은 한국인에게 다소 생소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가까운 나라들을 제쳐두고 이번 휴가에 나는 이집트로 떠나겠어 어, 하진 않습니다. 어, 물론 내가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전생에 이모텝이었다. 아, 그러면 갈 수 있겠죠. 그런데 제가 이집트 단체 투어를 진행할 때 많은 여행지를 둘러보고 더 이상 갈 곳이 마땅치 않아 이집트로 떠나온 여행객들을 꽤 많이 만났습니다. 거기다가 이집트는 또 다른 제약이 있는데요. 북동부 시나이 반도와 접경 지역인 가자 지구에서 연달아 일어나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무력 충돌 때문에 선뜻 여행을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집트는 전 세계 사람들을 이끄는 매력적인 여행지인데요. 대표 유산인 투탕카멘의 황금 마스크, 스핑크스와 피라미드는 너무나 유명하고 붕대를 칭칭 감은 미이라의 저주와 클레오파트라의 이야기는 오래전부터 영화의 소재로 쓰이면서 우리들에게 친숙합니다. 저는 초등학생 때 영화 인디아나 존스와 미이라를 너무 감명 깊게 봐서 미지의 세계로 출가할 생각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집트로 여행을 떠나면 되는데 이집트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의 후기가 어, 마냥 좋지만은 않거든요. 이집트인들은 전부 사기꾼, 여행객을 돈으로 보는 장사꾼. 정말로 그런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글에 이집트 여행 사기라고만 쳐봐도 쉽게 알 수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택시 한번 탄다 해도 어, 좋게 탈 수가 없습니다. 이집트 기름값이 한국의 삼분의 일 정도로 상당히 저렴한데요. 그러나 택시 잘 모르고 타시면 한국, 아니 유럽보다 비쌉니다. 비싼 택시 탄 만큼 서비스가 좋냐고요? 어, 탈 때와 내릴 때 가격이 달라지는 신비로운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팁까지 뻔뻔히 요구를 하니 관광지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안 그래도 사십 도나 되는 무더위에 피라미드를 보러 왔는데 이 이집트 상인들은 이 관광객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잠깐만 방심하면 비즈니스가 시작되는데요. 안 산다고 어필을 하셔도 포기할 생각 안 하고요. 그 자리를 벗어나려 해도 지구 끝까지 따라올 기세로 쫓아옵니다. 간신히 떼어내도 이 또 다른 무하마드가 오고 또 다른 아흐메드가 오고 관광하기도 전에 힘부터 빠집니다. 아, 이집트 박시시라는 팁 문화도 있는데요. 이게 말이 팁이지 그냥 돈 달라고 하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는지 분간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도움을 받고 팁을 주는 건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원치 않는 도움을 주고 이 정말 창의적인 방법으로 팁을 요구하는데요. 화장실에서 휴지 대신 뽑아주고 박시시, 공항에서 캐리어 잠깐 들어주고 박시시, 매표소에서 직원인 척 티켓 대신 끊어주고 박시시. 어, 이건 양반이고 이 박시시를 해도 뭐 당연히 받을 거 받았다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심지어 이집트 경찰은 자국민 관광객 구분 없이 어, 돈을 받는 이런 문화가 깔려 있습니다. 어, 저는 이집트 살 때 마디라는 동네에 살았는데 이 동네 아이들이 저를 이 머니라고 불렀었습니다. 한 번은 정장 자켓을 입은 적이 있는데 한 이집트 남자는 아, 제 옷이 마음에 든다며 옷을 자기한테 주면 안 되냐고 당당히 요구까지 했거든요. 아, 이쯤 되면 이집트의 자선 사업을 하러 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사실 안 좋은 거 얘기하라고 하면 하루 종일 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이집트 여행은 이집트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으면 많이 힘드실 겁니다. 아니, 지금까지 실컷 안 좋은 거 얘기해놓고선 이집트인들을 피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오히려 이집트 사람들과 소통을 해야 더 즐겁습니다. 카이로에 도착하시면 자연스럽게 이집트인들의 삶을 들여다보실 건데요. 지붕이 내려앉은 집들, 차가 쌩쌩 다니는 도로에서 맨발로 다니는 아이들, 비위생적인 시장 바닥에 누워있는 걸인, 뜨거운 태양 아래서 휴지를 파는 할머니까지 굳이 억지로 찾아보지 않아도 어, 보게 될 겁니다. 반면에 신도시 뉴카이로에 들어선 대규모 고급 거주단지와 쇼핑몰, 휴양지로 손꼽히는 지중해의 엘 알마레인, 홍해의 후르가다에는 초대형 리조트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지역마다 생활 수준의 차이가 크다 보니 한 나라 안에 다른 나라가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받습니다. 어, 예나 지금이나 이집트의 근간 사업은 농업인데요. 영토의 대부분이 척박한 사막이지만 해마다 나일강이 범람했고 그 덕에 농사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어, 농사를 지어 과거 찬란한 문명을 잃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여기 이집트인들의 주식인 에이시 발라디, 납작하게 생긴 빵인데요. 한국 돈 천 원으로 서른 개는 거뜬히 살 수 있습니다. 어, 정말 저렴하죠? 하지만 이집트인들에게는 아닙니다. 어, 인구에 비해서 밀 생산량이 턱없이 부족하다 보니 수입에 의존하는데요. 어, 뿐만 아니라 예로부터 수출보다 수입이 훨씬 많은 고질적인 무역 적자 나라입니다. 어, 이천십사 년 최대 밀 수입국이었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 밀 수입의 어려움을 겪은 이집트는 외화 부족 상황까지 심화되면서 화폐의 가치가 십 년 사이 무려 다섯 배나 추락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삼 년 전년 대비 소비자 물가지수 삼십구 퍼센트 상승이라는 전례 없는 공포가 도래했습니다. 어, 참고로 한국은 이 퍼센트입니다. 어, 이집트 정부에서 저소득층에게 기초생활 필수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도움을 주고 있지만 해마다 이백만 명씩 더 늘어나는 인구와 외부에서 쏟아져 들어오는 난민들이 더해져 안 그래도 비좁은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형편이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카오스 그 자체입니다. 어, 그나마 다행인 점은 사람들의 평균 연령이 이십오 세인 아주 젊은 나라인데요. 이집트 내에서는 인구에 비해 일자리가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해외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고 국가 경제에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그게 안 되는 이집트인들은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거리로 나와 돈이 되는 일은 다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만나는 이집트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부유한 사람들은 아닐 겁니다. 어쩌면 하루를 살기 위해 투쟁하고 있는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여행객에게 뭐 하나라도 팔아보려고 다가올 겁니다. 집요하게, 때로는 성가시게 굴 겁니다. 포기는커녕 더 끈질기게 다가오는 그들이 이해 안 되는 순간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집트의 이런 상황을 아시고 나면 그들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집트인들은 예로부터 외부인을 수용하고 어울려 살아온 관대한 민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원전 사 세기부터 이집트에 정착한, 어, 그리스인의 지배를 시작으로 오랫동안 외국인의 지배를 받아왔는데요. 유럽과 아시아가 만나는 길목에서 유대인, 그리스인, 로마인, 그리고 아랍인들과 한데 섞여 다채로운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피지배자였던 이집트 민족은 오랫동안 대체로 빈곤한 삶을 이어왔습니다. 고대 이집트 신을 믿던 신앙도 사라지고 오늘날 이집트 기독교와 이슬람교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근대로 넘어오면 서구의 강대국들의 침략으로 이집트의 정세가 크게 흔들립니다. 안타깝게도 그 당시 많은 고대 이집트 유물들이 해외로 넘어가게 됩니다. 당시 이집트는 모래 속에 묻혀 잊혀졌던 유물들을 발굴할 능력도 그 가치를 가늠할 여유도 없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이집트의 군주제도가 폐지되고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거치며 험난한 길을 걸어왔고 오늘날 여전히 위태로운 경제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겪었던 이집트인들은 이웃과 이방인에게 먼저 손을 내밀 줄 아는 따뜻한 민족입니다. 어, 제가 올해 팔월 달에 이집트를 다시 찾았는데요. 어, 낮에는 사십 도가 넘는 더위였습니다. 어, 여행 가이드로서 어, 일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순전히 이집트를 다시 만나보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또 이집트 사람들을 더 가까이에서 바라보고 싶었습니다.
어, 이 사진은 이집트 택시 안에서 찍은 건데요. 제가 짧은 아랍어로 인사를 하고 아랍어도 배우고 싶다고 어, 말을 걸었습니다. 음, 그러더니 기사님이 서랍에서 이 오래된 엽서를 꺼내서 줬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어, 처음은 어렵다. 조금씩 조금씩 하면 된다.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언어를 넘어 서로를 이해했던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진은요, 이집트 택시에서 기사님에게 물을 받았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 무덥다며 택시를 세우곤 어, 저런 상점을 쿠슈크라고 하는데요. 어, 물을 사서 저한테 하나 주더라고요. 그 중에서는 팔레스타인에서 건너와서 택시를 하고 있는 기사님도 있었습니다. 한 번은 비좁은 마이크로버스를 타고 다섯 시간 동안 이동한 적이 있었는데요. 옆에 있던 분이 어, 유일한 이방인이었던 저에게 과자를 선뜻 나눠주는 겁니다. 어, 제가 한 행동이라고는 이집트 사람을 만났을 때 반갑게 인사한 것뿐입니다. 어, 그러면 놀랍게도 그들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받아줍니다. 어, 이 소박한 선물과 그들의 미소는 이집트 여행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입니다. 어, 파울로 코엘료의 책에서 이런 글이 나옵니다. 어, 우리가 여행을 떠나는 것은 다른 이들은 어떻게 사는지, 본받을 만한 것은 무엇인지, 그들이 현실과 삶의 비범함을 어떻게 조화시키며 사는지 배우는 것이다. 여러분, 이집트 여행에 가셔서 고대 이집트 유산을 빼놓지 말고 꼭 관광하시고요. 해가 질 때 나일강 너머 사막 아래로 떨어지는 석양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이집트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살람 알라이쿰 이라고 인사도 건네보십시오. 사하라 사막의 모래먼지 속에서도 반짝이는 이집트인의 미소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투어 여기까지입니다.